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
꿈 꿨어?
응, 다행이다. 깨서.
바보야. 무슨 꿈 꿨는데?
안 좋은 꿈 꿨는지 무서운 꿈 꿨는지.
무슨 꿈?
깨서 다행이다, 중간에.
무슨 꿈?
개그 꿈 같은 건데
<laughs> 바보.
실제로 전쟁 난 것 같은 거? 약간 근데 배그 같지.
어떻게 됐네?
둘이 이렇게 가다가 어디 이렇게 숨었거든?
응,
근데 발견된 거야.
응,
그래서 우리 둘 다 죽이려고 막 그러는 거야.
응,
처음에는 살려달라 그러다가 내가 그러면 부탁이 있다.
응, 응,
우리 오빠 운동신경도 좋고 날렵하고 아마 데리고 다니면 도움 될 거다.
응,
안 좋은 일 절대 없을 거다. 꼭 우리 오빠 좀 데리고 가달라고 막 이랬거든?
응.
그랬더니 그럼 대신에 난 죽어야 된대.
자기 죽어야 된다고?
응.
그래가지고
그래서 알았다 그랬지. 그러니까 우리 오빠 데리고 다 가달라고.
그러다 깬 거야?
응.
요즘 배그를 너무 많이 했나 보다.
그냥 한치 망설임도 없이 알았다고 그랬지.
자기 죽는다고?
응, 잘 하라고.
너무 슬프다.
근데 내가 알았다 그랬어.
바보. 얼른 자.
야, 나한테 좀 잘해라.
잘하잖아.
더 잘해줘라.
더 잘해주잖아.
나 되게 불쌍하지 않냐?
왜 불쌍한데?
꿈에서?
<laughs> 알았어. 바보.
그래.
알았어. 얼른 자.
자자. 아이씨, 행복한 꿈 꿔야 되는데.
이번엔 행복한 꿈 꿔.
그래, 알았어.
음.
잘자.